원큐 챌린지 순서를 정한 후 한 큐씩 도전! 득점 시 생존, 최후의 일 인을 가린다! 본선에 올라 입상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상품 함께 보시죠. 십육 강 흉내낼 수 없는 퀄리티 키니고스, 팔 강 대대인문의 바이블 블랙맘바, 사 강 버터큐의 혁명 호이에마, 준우승 high-end luxury gorgeous 스네이크 아우라 빌킹. 대망의 우승자에게는 완벽함의 결정체 판테온 케이알케이 테이블을 드립니다. 자, 우리 소재건 선수님께서 공을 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형석 선수 핸디가 삼십 점.
아, 바깥 돌리기. 가장 두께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시원하게.
자, 아!
와, 이게 빠졌어!
자, A조에서는 이십 점 핸디분이 올라갔거든요.
와. 네. 자, 이재열 선수.
네. 자, 돌려치기 대회전.
좋은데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코너로, 코너로.
코너에서 와, 아깝습니다.
아, 그렇죠.
네. 자, 이 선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집중하는 모습은 원뱅크 넣어치기.
네.
아, 되돌리기로.
올라오기.
자,
아! 야.
너무 원쿠션을 너무 짧게.
네. 자, 사 번 이양철 선수. 이 한 큐밖에 없다는 긴장감 선수들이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득점하는 선수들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양철 선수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 큐밖에 없다는 긴장감만 떨쳐버린다면, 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회전력을 많이 주고 살짝 끌어쳐야죠.
오, 득점 성공입니다.
그렇죠. 네.
와! 자, 이렇게 하면 이양철 선수가 첫 성공자가 되면서 생존하게 되겠고요. 이제 신규성 선수로 이어집니다.
좋은데요? 와! <laughs> 야! Good shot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신규성 선수도 생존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박현준 선수가 이제 입장을 할 텐데요.
뭐 오래 고민할 필요 없어요. 뭐요?
오, 대회전으로?
뭐요? 이건 뭐요?
대회전으로?
야, 야, 아, 나.
와! 야, 아깝습니다. 개그맨 유남석 씨가 오늘 출전을 했습니다.
자, 웃길 필요 없어요.
네. 자, 지금 또 쉽지 않은 배치가 섰습니다. 하지만 유남석 선수도 개그계에서 알려진 당구 고수이기 때문에 네, 해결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게임보다 직방이 더 자신 있다더라고요.
자, 천천히 생각하셔도 됩니다.
막막했습니다.
어, 큐를 살짝 세웠다는 거는 얇게 맞춰서 바깥으로 돌리겠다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어!
아!
큐대를 한 칠 개월 만에 잡아본 거라서 어, 좀 어색하더라고요.
야, 유남석 선수가 이렇게 되면 탈락이 됩니다. 이제 서영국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겠는데요. 지금 배치 어떻습니까?
어렵죠. 자, 길게 세워서 갈 것인지 원뱅크 걸어서 갈 것인지.
자, 충분히 신중하게 한 큐밖에 없습니다. 오, 길게 세워서
자, 짧아요.
아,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된다면 다음 선수에게 어떤 공이 갔을지. 김범석 선수.
네. 와운드로 대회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일 점 두 개입니다. 자, 아, 짧아요.
아, 지금 이야, 와, 아유, 원래 되게 부드럽게 치시는 분인데 지금 힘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슬기 선수.
어, 뭔가 되게 긴장도 되고 떨리고.
자세 좋고요. 집중력 좋습니다.
당점을 살짝 내렸다는 거는 쿠션을. 저, 저, 야!
야, 지켜! 와! 야! <laughs> 이걸 해냅니다.
야!
와, 이걸 해내요. 현재 세 명이 생존을 했고요. 순서는 다시 이양철 선수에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뒤돌려치기 짧게 갔어요.
자, 돌아갔어요.
짧게 갔는데
어중간한데.
지금 어떤가요?
아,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양철 선수가 실패를 했고 신규성 선수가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득점을 성공한다면 기선제압 확실히 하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양철 선수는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옆돌려치기로 갑니다.
돌려치기 길게 출발 좋은데요.
자, 일단은
출발이 좋은데 야, 몸까지 쏘봤는데 이게 득점이 안 됩니다. 이슬기 선수가 만약에 여기서 득점을 한다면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네.
한 큐만 성공한다면 원 큐의 본선 진출자가 됩니다.
이건 꼭 쳐야겠다. <laughs>
자, 부드럽게 갔어요.
부드럽게
좋아, 좋, 좋아요. 아,
빠졌어요. 아깝습니다. 아, 정말.
또 최초의 또 여성 참가자 중에 최초로 또 본선에 합류할 수 있었던 기회인데, 자, 어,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몰라요. 네.
자, 안으로 돌려치기.
네, 지금 선수들의 발이 굉장히 떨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짧게 잘 형성시켰는데 키스가 어우,
짧게 키스가 와, 득점했어요. 득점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양철 선수 생존을 했고 신규성 선수.
왼쪽 부분이 두께가 확실히 보이느냐가 관건인데, 자, 고개를 흔든다는 거는 보이지 않는다 그런 의미인 것 같고.
네. 네. 출발 좋은데요?
자, 야,
나이스! 이거 해냅니다. 자, 이러면은 <laughs> 신규성 선수도 생존을 했고,
결국은 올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이슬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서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삼, 네.
다시 한번, 네, 세 명의 선수가 다시 한번 또 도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좀 더 듣고 와야 되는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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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심사숙고 끝에 바깥 돌리기로 갈 것 같은데, 키스 상당히 까다로워.
자, 회전을 빼고 길게, 길게,
여기서 회전이 받아줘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득점이 안 됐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면 신규성 선수가 득점을 한다면 본선 진출이 확정됩니다.
이번 오늘 신규성 선수가
캐치를 해내서 성공을 시킬지 보겠습니다.
돌려치기 하지 않고 이렇게 돌려치기 딱.
되돌아오기, 아, 키스가 살짝 나면서 반 쿠션에 먼저 맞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양철 선수에게로 공격이 갑니다. 자, 옆돌리기, 옆돌리기.
자, 길었어요.
야, 이게 길었습니다.
하얀 공을 길게 바로 갈 것인지, 짧게 살짝 카트에서 짧게 갈 것인지.
네.
꼭 이번에 쳐야 다음에 기회가 없다 생각하고 꼭 쳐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짧게. 아, 이것도.
오, 키스! 와!
와!
이게 바로 지금
와!
신규성 선수는 과감함, 주저하지 않고 과감함으로 승부를 한 결과로 약간의 행운이 따르면서 또 본선 티켓 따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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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행운도 시합의 일부니까요.
그렇죠.